작대산 도토리. 추석을 하루 앞둔 월요일이다. 명절이면 매번 고향을 찾는데 이번부터 가질 않아도 된다. 시골 큰형님 댁에서 지내는 차례가 생략되어서다. 큰형님은 고조부 증조부 산소를 조부와 부모님 산소 가까이 옮겨오고 기제는 줄여서 봄날 한식 무렵 시제로 통합했다. 기제를 모시지 않으니 차례를 지내지 않아도 되었다. 그래도 앞으로 코로나와 관계없이 고향을 찾을 날은 더러 있지 싶다. 이른 아침 근교 산행을 위해 길을 나섰다. 판송시장에서 김밥을 마련해 동정동으로 나가 북면으로 가는 농어촌 버스로 갈아타 굴현고개 넘어 외감마을 입구에서 내렸다. 동구에서 고개를 돌려 화천리를 바라보니 낮은 산자락에 엷은 안개가 피어올랐다. 가끔 찾아가는 승산리 두실 골짜기 지인 농장이 떠올랐다. 동구에서 달천계곡 입구로 들어 남해고속도로 창원터널 곁으로 올랐다. 단감농원을 지나 양미재 숲으로 들었다. 지난봄 산나물을 채집하느라 세 차례 다녀간 산기슭이다. 편백나무 조림지를 지나 부엽토가 카펫처럼 깔린 숲길을 걸으니 마음이 평온해왔다. 가을 들머리 비가 잦아선지 집중호우로 산사태가 난 구역을 지났다. 20여 년째 양미재를 오르는데 규모가 작긴 해도 산사태 흔적은 처음이었다. 숲은 천이 과정에서 예상하지 못한 경우가 있었다. 양미재 못 미친 산기슭 너럭 바위에 앉았다. 인공 구조물이 아닌 자연석 바위덤이다. 양미재로 오를 때면 언제나 그곳에 앉아 쉬는 자리였다. 봄날에는 산나물을 뜯으러 올랐더랬다. 참취와 바디나물과 다래순에다 벌깨덩굴까지 여러 가지였다. 벗과 동행한 경우도 있긴 했지만 나 혼자 오른 경우가 더 많았다. 판송시장에서 마련한 김밥과 곡차를 비우면서 서늘한 숲 기운을 받아들였다. 쉼터에서 일어나 양미재로 올라 작대산 산등선을 따라갔다. 지난해 진양 강씨 선산 뒤 작대산 트레킹길이 뚫렸다. 아까 양미재 못 미쳐 산사태 구간이 있었는데 트레킹길도 군데군데 흙살이 파여 복구를 해야 할 정도였다. 어쩌면 산마루를 넘어가던 예전의 등산로가 더 안전했다는 생각이 들었다. 행정당국에서는 등산객만이 아닌 산악자전거 동호인을 위한 트레킹길을 내었더랬다. 트레킹길을 따라가니 남서쪽으로 호연봉 산등성과 마산대학이 위치한 화개지맥이 드러났다. 가까운 발 아래는 함안 칠원 산정마을이었다. 친정이 김해 한림 퇴래라 내가 한림댁이라고 불러주는 할머니가 농주를 빚어 파는 산골 동네다. 천주산이 상봉을 거쳐 양미재에서 작대산으로 이어지는 산등선 아래다. 산마루를 넘어 약목이 고개에서 작대산 등산로를 타지 않고 골짜기로 내려섰다. 이번에 뚫은 트레킹길보다 아래 묵혀진 길을 따라가면서 빨갛게 익어가는 제피 열매를 몇 줌 따모았다. 추어탕이나 장어국에 향신료로 쓰거나 햇김치를 담글 때 넣어도 좋다. 그런데 우리 집 식탁에는 올리지 않아 아쉽다. 바위거미를 따라가면서 바닥에 떨어진 도토리가 보여 배낭을 벗어놓고 주워 모았다. 멧돼지들도 좋아할 텐데 산새가 험에 오르지 못해 온전히 남겨진 듯했다. 산새가 험한 비탈을 따라가면서 도토리를 더 주었더니 배낭이 무거워졌다. 아까 남긴 김밥과 곡차는 마저 비워 배낭 부피를 널렸다. 산비탈 바위벼랑을 지나니 돌러덜 구간에서 트레킹길과 합류했다. 길바닥에는 도토리가 점점이 떨어져 있었다. 굴참나무가 숲을 이루어 도토리가 많았다. 야행성인 멧돼지들이 밤새 먹어치우고 떠난 이후 오늘 아침 새로 떨어진 도토리들인 듯했다. 보조가방까지 도토리로 묵직했다. 더 주워도 무거워 이동이 어려울 듯했다. 7원 무기마을로 가려니 길도 멀고 버스가 자주 없어 양모기고개로 향했다. 양모기고개까지도 상당한 거리였다. 양모기고개에서 감계 중방마을로 내려갔다. 시내로 가는 버스를 다 같은 아파트 단지 초등 친구에게 연락했다. 도토리와 제피 열매를 모두 안겨주었다. 며칠 뒤 갈색 도토리묵을 맛볼 수 있으려나? 21년 9월 20일 연사와실 여산 주호동.